부모가 되어보니 자식 잘 되는 것만큼 좋은 것이 없다고 합니다. 이래서 부모의 마음은 부모가 되어봐야 알 수 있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사랑 다해 키운 내 자식들, 그저 잘 되기만을 바라는 것이 부모의 마음인데요. 하지만 또 내 마음처럼 되지 않는 것이 자식 문제입니다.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면 젊었을 땐 부모의 기대를 만족시키기 위해 살았고 결혼하고 나서는 자식을 낳고 헌신하면서 금쪽같이 키웠는데 어느새 커버린 자녀들이 자기들 잘난 맛에 살고 연락도 잘 안 되는 것을 보니 섭섭하기도 하고 마음 한구석이 뻥 뚫린 것처럼 공허해지기도 합니다. 애지중지 키운 자식들인데 저 혼자 자란 것처럼 행동하면 서운하고 배신감마저 드는 것이 사람 마음입니다. 자식 농사가 쉽지만은 않지만 사랑하는 내 자녀가 먹는 모습만 봐도 배가 부르는 것처럼 지금도 그저 행복하게 살기만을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모, 자식에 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해외에서는 존경받는 부모가 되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큰 성공이라는 통계가 있다고 합니다. 자녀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자녀들의 말과 마음을 알아주고 다가가는 말을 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부모의 마음으로 자식들에게 보내는 편지를 통해 우리 부모님 그리고 사랑하는 자녀들을 떠올려 보세요. 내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언젠가 우리가 늙어 약하고 지저분해지거든 인내를 가지고 이해해다오. 늙어서 음식을 흘리면서 먹거나 옷을 더럽히고 옷도 잘 입지 못하게 되면 내가 어렸을 적 먹이고 입혔던 그 시간들을 떠올리면서 미안하지만 참고 받아다오. 늙어서 말을 할 때 했던 말을 하고 또 하더라도 말하는 중간에 자르지 말고 끝까지 들어주면 좋겠다. 내가 어렸을 때 좋아하고 듣고 싶어 했던 이야기를 내가 잠이 들 때까지 셀 수 없이 되풀이하면서 들려주지 않았니? 훗날에 혹시 목욕하는 것을 싫어하면 너무 부끄럽게 하거나 타박하지는 말아다오. 수없이 핑계를 대면서 목욕을 하지 않으려고 도망치던 너를 목욕시키려고 따라다니던 모습을 기억해 주거라. 혹시 새로 나온 기술을 잘 모르면 그 방법을 자상하게 가르쳐다오. 우리는 내게 얼마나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는지 아니. 상하지 않은 음식을 먹는 법, 옷을 입는 법, 힘들 때 이겨내는 방법 등 점점 기억력이 약해져 무언가를 자주 잊어버리거나 말이 막혀 대화가 잘 안 될 때면 성급해 하지 말고 기억하는 데 필요한 시간을 좀 내어주지 않겠니? 그래도 혹시 기억을 못해도 너무 나무라지는 말아다오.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우리가 너와 함께 있다는 것이고 말을 들어주는 내가 있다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란다.
또 음식 먹기를 싫어하거든 억지로 먹이려고 하지 말아다오. 언제 먹어야 하는지 혹은 먹지 말아야 하는지는 잘 알고 있단다. 다리가 힘이 없고 쇠약하여 잘 걷지 못하게 되거든 걷는 것이 위험하지 않게 도와다오. 내가 뒤뚱거리며 처음 걸음마를 배울 때 우리가 한 것처럼 내 손을 빌려다오. 그리고 언젠가 우리가 더 이상 살고 싶지 않다고 말을 하면 우리에게 화내지 말아다오. 너도 언젠간 우리를 이해하게 될 거란다. 노인이 된 우리의 나이는 그냥 단순히 살아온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사는 것은 투쟁이었고 사느냐 죽느냐 사선을 많이도 넘어왔단다. 비록 우리가 너를 키우면서 많은 실수를 했어도 우리는 부모로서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들과 부모로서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삶을 너에게 보여주려고 뼈를 깎으며 이 한 몸 바쳐 최선을 다했단다. 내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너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너를 사랑한다. 너의 모든 것을 사랑한단다. 아낌없는 사랑을 주신 어머니, 아버지. 나 잘되기만을 바라며 넘치는 사랑을 주신 감사함에 눈물이 흐릅니다. 우리 인생을 뒤돌아보면 그래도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이제부터라도 내 자식을 훌륭하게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부모의 삶이 자식의 자랑거리가 되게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식을 우리의 자랑거리로 만들기 위해 애쓰는데요. 자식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하는 행동들이 오히려 자식을 망칠 수 있는 행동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가 먼저 자식에게서 독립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사람은 너무 가까이 있으면 기대하게 되는 심리가 있습니다. 자식과 부모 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의 앞길에 대한 욕심을 조금은 내려놔 보세요. 적당한 거리를 두고 사는 것이 서로 존중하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자식에게 너무 집착하며 살면 끝없이 괴롭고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자식 대신 살아줄 수 없는 것처럼 자식 또한 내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 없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식의 인생을 내 인생인 것처럼 의미를 부여하지 마세요. 내 인생도 내 마음대로 안 되는데 자식 인생이라고 다를까요? 성인이 되고 내 품을 떠나 독립했다면 자식의 인생과 선택을 존중해 주세요. 은퇴 후 자식이 내 곁에 없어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적당한 거리를 두고 살라는 것은 몸뿐만 아니라 마음 역시 그렇게 하라는 말입니다. 자식 걱정에 내가 해야 될 일도 못하고 쩔쩔 매지 말고 자식이 나에게서 독립한 것처럼 우리도 자식에게서 독립합시다. 그러나 대화가 끊겨선 안 됩니다. 자녀들이 살면서 겪는 어려움에 대해 관심을 가져보세요. 자녀들과 대화할 때는 다가가는 말을 하라고 합니다.
내 자식으로 태어나줘서 고맙다. 열심히 살아줘서 고맙다. 이런 말들로 다가가기 시작하면 아무리 성인이 된 자식이라도 자신이 보호받고 있다고 느낀답니다. 그렇게 점점 깊은 대화를 할 수 있게 되는데요. 부모로서 자녀들이 인생을 살면서 마주하는 문제나 어려움에 대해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자녀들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얘기를 들어주고 조언을 해주되 여러분의 방법을 강요하진 마세요. 그렇게 한다면 자녀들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부모를 존경하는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법륜 스님께서 말씀하신 인생 조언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행복을 구걸하지 않는 것입니다. 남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행복과 불행이 결정된다는 것은 내 인생의 칼자루를 남이 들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남이 어떻게 하든 나는 아무 문제 없다는 생각을 가지고 삶의 중심을 잡고 살아보세요. 둘째, 모르면 묻고 틀리면 고치고 잘 못했으면 뉘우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떤 조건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이런 자세로 인생을 언제든 일어날 수 있으며 용기가 생깁니다. 셋째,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누구나 죽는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마치 영원히 살 것처럼 오늘 하루를 허투루 보냅니다. 그러니 최선을 다하는 하루하루를 쌓아나가서 죽는 날 여한을 남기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제 인생의 중년을 지나고 있는 사람들은 종종 자신이 한없이 돈을 벌 수 있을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언젠가는 은퇴할 시기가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은퇴를 하게 되면 지금과 같은 생활비를 감당하긴 어려울 것입니다. 싫어도 찾아오는 것이 노후 생활이기 때문에 막연하게 돈을 더 벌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나 지금과 같은 수입이 영원할 것이라는 생각은 내려놓고 소비 습관을 조금씩 올바른 방향으로 고치고 노후에 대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간혹 어떤 분들은 자녀에게 금전적인 지원을 하는 것을 노후 준비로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노후 준비와 자녀 지원은 별개로 생각하셔야 합니다. 은퇴를 준비해야 할 중년에 자녀의 결혼 준비와 교육비에 비중을 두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지원해 줄 수 있는 선만큼만 지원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녀가 나의 노후를 책임져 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는 여러분이 경험했기 때문에 더 잘 아실 것입니다.
자녀들 역시 자식을 낳게 될 것이기 때문에 부모를 부양하기가 점점 더 버거워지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니 이제 중년 이후 그리고 노후의 삶을 살고 있는 분들이라도 무언가 배울 수 있다면 배워보세요. 내가 무언가를 배우기 늦었다고 생각하는 것이 노후 준비가 되지 않은 것보다 더 위험한 생각입니다. 곧 다가올 백 세 시대를 대비하기 위해서 내가 재밌게 하면서 할 수 있는 일이나 취미를 찾는 것이 나의 노후를 위해서도 그리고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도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좋아하는 일을 찾고 건강한 삶을 위해 운동도 부지런히 해보세요. 댓글을 통해 자식들이 이루었으면 하는 소망을 적어보세요. 여러분의 자녀들이 하는 일이 모두 술술 풀리고 여러분 역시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면 좋겠네요. 부모가 되어보니 자식 잘 되는 것만큼 좋은 것이 없다고 합니다. 이래서 부모의 마음은 부모가 되어봐야 알 수 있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사랑 다해 키운 내 자식들, 그저 잘 되기만을 바라는 것이 부모의 마음인데요. 하지만 또 내 마음처럼 되지 않는 것이 자식 문제입니다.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면 젊었을 땐 부모의 기대를 만족시키기 위해 살았고 결혼하고 나서는 자식을 낳고 헌신하면서 금쪽같이 키웠는데 어느새 커버린 자녀들이 자기들 잘난 맛에 살고 연락도 잘 안 되는 것을 보니 섭섭하기도 하고 마음 한구석이 뻥 뚫린 것처럼 공허해지기도 합니다. 애지중지 키운 자식들인데 저 혼자 자란 것처럼 행동하면 서운하고 배신감마저 드는 것이 사람 마음입니다. 자식 농사가 쉽지만은 않지만 사랑하는 내 자녀가 먹는 모습만 봐도 배가 부르는 것처럼 지금도 그저 행복하게 살기만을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모, 자식에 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해외에서는 존경받는 부모가 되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큰 성공이라는 통계가 있다고 합니다. 자녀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자녀들의 말과 마음을 알아주고 다가가는 말을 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부모의 마음으로 자식들에게 보내는 편지를 통해 우리 부모님 그리고 사랑하는 자녀들을 떠올려 보세요. 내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언젠가 우리가 늙어 약하고 지저분해지거든. 인내를 가지고 이해해다오. 늙어서 음식을 흘리면서 먹거나 옷을 더럽히고 옷도 잘 입지 못하게 되면 내가 어렸을 적 먹이고 입혔던 그 시간들을 떠올리면서 미안하지만 참고 받아다오. 늙어서 말을 할 때 했던 말을 하고 또 하더라도 말하는 중간에 자르지 말고 끝까지 들어주면 좋겠다.
내가 어렸을 때 좋아하고 듣고 싶어 했던 이야기를 내가 잠이 들 때까지 셀 수 없이 되풀이하면서 들려주지 않았니? 훗날에 혹시 목욕하는 것을 싫어하면 너무 부끄럽게 하거나 타박하지는 말아다오. 수없이 핑계를 대면서 목욕을 하지 않으려고 도망치던 너를 목욕시키려고 따라다니던 모습을 기억해 주거라. 혹시 새로 나온 기술을 잘 모르면 그 방법을 자상하게 가르쳐다오. 우리는 네게 얼마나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는지 아니. 상하지 않은 음식을 먹는 법, 옷을 입는 법, 힘들 때 이겨내는 방법 등 점점 기억력이 약해져 무언가를 자주 잊어버리거나 말이 막혀 대화가 잘 안 될 때면 성급해 하지 말고 기억하는 데 필요한 시간을 좀 내어주지 않겠니? 그래도 혹시 기억을 못해도 너무 나무라지는 말아다오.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우리가 너와 함께 있다는 것이고 말을 들어주는 내가 있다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란다. 또 음식 먹기를 싫어하거든 억지로 먹이려고 하지 말아다오. 언제 먹어야 하는지 혹은 먹지 말아야 하는지는 잘 알고 있단다. 다리가 힘이 없고 쇠약하여 잘 걷지 못하게 되거든 걷는 것이 위험하지 않게 도와다오. 내가 뒤뚱거리며 처음 걸음마를 배울 때 우리가 한 것처럼 내 손을 빌려다오. 그리고 언젠가 우리가 더 이상 살고 싶지 않다고 말을 하면 우리에게 화내지 말아다오. 너도 언젠간 우리를 이해하게 될 거란다. 노인이 된 우리의 나이는 그냥 단순히 살아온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사는 것은 투쟁이었고 사느냐 죽느냐 사선을 많이도 넘어왔단다. 비록 우리가 너를 키우면서 많은 실수를 했어도 우리는 부모로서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들과 부모로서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삶을 너에게 보여주려고 뼈를 깎으며 이 한 몸 바쳐 최선을 다했단다. 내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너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너를 사랑한다. 너의 모든 것을 사랑한단다. 아낌없는 사랑을 주신 어머니, 아버지. 나 잘되기만을 바라며 넘치는 사랑을 주신 감사함에 눈물이 흐릅니다. 우리 인생을 뒤돌아보면 그래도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이제부터라도 내 자식을 훌륭하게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부모의 삶이 자식의 자랑거리가 되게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식을 우리의 자랑거리로 만들기 위해 애쓰는데요. 자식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하는 행동들이 오히려 자식을 망칠 수 있는 행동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가 먼저 자식에게서 독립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사람은 너무 가까이 있으면 기대하게 되는 심리가 있습니다. 자식과 부모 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의 앞길에 대한 욕심을 조금은 내려놔 보세요. 적당한 거리를 두고 사는 것이 서로 존중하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자식에게 너무 집착하며 살면 끝없이 괴롭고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자식 대신 살아줄 수 없는 것처럼 자식 또한 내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 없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식의 인생을 내 인생인 것처럼 의미를 부여하지 마세요. 내 인생도 내 마음대로 안 되는데 자식 인생이라고 다를까요? 성인이 되고 내 품을 떠나 독립했다면 자식의 인생과 선택을 존중해 주세요. 은퇴 후 자식이 내 곁에 없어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적당한 거리를 두고 살라는 것은 몸뿐만 아니라 마음 역시 그렇게 하라는 말입니다. 자식 걱정에 내가 해야 될 일도 못하고 쩔쩔 매지 말고 자식이 나에게서 독립한 것처럼 우리도 자식에게서 독립합시다. 그러나 대화가 끊겨선 안 됩니다. 자녀들이 살면서 겪는 어려움에 대해 관심을 가져보세요. 자녀들과 대화할 때는 다가가는 말을 하라고 합니다. 내 자식으로 태어나줘서 고맙다. 열심히 살아줘서 고맙다. 이런 말들로 다가가기 시작하면 아무리 성인이 된 자식이라도 자신이 보호받고 있다고 느낀답니다. 그렇게 점점 깊은 대화를 할 수 있게 되는데요. 부모로서 자녀들이 인생을 살면서 마주하는 문제나 어려움에 대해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자녀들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얘기를 들어주고 조언을 해주되 여러분의 방법을 강요하진 마세요. 그렇게 한다면 자녀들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부모를 존경하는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법륜 스님께서 말씀하신 인생 조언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행복을 구걸하지 않는 것입니다. 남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행복과 불행이 결정된다는 것은 내 인생의 칼자루를 남이 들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남이 어떻게 하든 나는 아무 문제 없다는 생각을 가지고 삶의 중심을 잡고 살아보세요. 둘째, 모르면 묻고 틀리면 고치고 잘 못했으면 뉘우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떤 조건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이런 자세로 인생을 언제든 일어날 수 있으며 용기가 생깁니다. 셋째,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누구나 죽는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마치 영원히 살 것처럼 오늘 하루를 허투루 보냅니다. 그러니 최선을 다하는 하루하루를 쌓아나가서 죽는 날 여한을 남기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제 인생의 중년을 지나고 있는 사람들은 종종 자신이 한없이 돈을 벌 수 있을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언젠가는 은퇴할 시기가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은퇴를 하게 되면 지금과 같은 생활비를 감당하긴 어려울 것입니다. 싫어도 찾아오는 것이 노후 생활이기 때문에 막연하게 돈을 더 벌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나 지금과 같은 수입이 영원할 것이라는 생각은 내려놓고 소비 습관을 조금씩 올바른 방향으로 고치고 노후에 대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간혹 어떤 분들은 자녀에게 금전적인 지원을 하는 것을 노후 준비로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노후 준비와 자녀 지원은 별개로 생각하셔야 합니다. 은퇴를 준비해야 할 중년에 자녀의 결혼 준비와 교육비에 비중을 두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지원해 줄 수 있는 선만큼만 지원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녀가 나의 노후를 책임져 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는 여러분이 경험했기 때문에 더 잘 아실 것입니다. 자녀들 역시 자식을 낳게 될 것이기 때문에 부모를 부양하기가 점점 더 버거워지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니 이제 중년 이후 그리고 노후의 삶을 살고 있는 분들이라도 무언가 배울 수 있다면 배워보세요. 내가 무언가를 배우기 늦었다고 생각하는 것이 노후 준비가 되지 않은 것보다 더 위험한 생각입니다. 곧 다가올 백 세 시대를 대비하기 위해서 내가 재밌게 하면서 할 수 있는 일이나 취미를 찾는 것이 나의 노후를 위해서도 그리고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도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좋아하는 일을 찾고 건강한 삶을 위해 운동도 부지런히 해보세요. 댓글을 통해 자식들이 이루었으면 하는 소망을 적어보세요. 여러분의 자녀들이 하는 일이 모두 술술 풀리고 여러분 역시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면 좋겠네요.
사람은 혼자가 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남을 너무 의식하면서 살아갑니다. 남의 눈치를 보고 살게 되면 내 진심을 숨기고 남을 대하게 되고 싫은 부탁도 거절하지 못하는 내 모습을 보며 점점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 되고 맙니다. 사람들에게 호구가 되지 마세요. 주변 사람들에게 너무 잘해주지 마세요. 인생은 한 번뿐이고 내가 주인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에 대한 명확한 방법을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가 말합니다. 사람을 대할 때 이런 행동을 하고 있다면 주의하라. 상대방에게 지나치게 관대하거나 다정하게 대해서는 안 된다. 당신의 친절함이 과하면 상대는 선을 넘게 되고 결국엔 관계가 멀어지는 경우가 허다하다. 가까운 이가 당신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한 적이 있는가? 돈을 빌려주고 친구를 잃는 이들이 많다. 하지만 돈을 빌려달라는 말을 거절한다고 해서 친구를 잃는 경우는 거의 없다. 마찬가지로 친구에게 너무 친절하게 대하면 오히려 당신을 우습게 보고 결국 절교를 하게 되는 경우도 생긴다. 사람은 자신이 상대방에게 꼭 필요한 존재라고 생각한다. 이런 착각은 교만을 불러오고 주제 넘는 행동을 하게 만든다. 당신의 주위에도 이런 사람이 있을 것이다. 저급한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어 자신을 지켜라. 사람은 기본적으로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면 무관심하다. 그렇기에 오랫동안 곁에 있었음에도 언제든 당신을 떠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사람의 성격을 파악하고 거기에 맞게 그 사람을 대할 필요가 있다. 이것은 남녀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이다. 상대방 없이도 잘 지낼 수 있다는 사실을 가끔씩 느끼게 해주는 용기가 필요하다. 사람은 이해관계가 달라지면 태도가 달라지기 때문이다. 대다수의 사람들에게는 가끔씩 무시하는 태도를 취하는 것도 나쁘지만은 않다. 사람의 속이 어떨지는 알 수 없고 어떻게 변할지도 우린 알 수 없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행동으로 오히려 관계가 돈독해진다. 이 이야기가 불편한가? 인간의 본성이 이런 것을 인정해야 한다. 그러니 사람들의 겉모습보다 내면을 의지해야 한다. 유쾌하진 않지만 이것이 진실이다. 그러니 사람에게 기대를 하거나 무엇을 얻고자 하지 마라. 인간은 누구나 혼자이다. 따라서 조심함과 관대함을 지녀라. 손해와 손실을 조심함으로 막아내고 관대함으로 싸움과 다툼에서 멀어질 수 있다. 인간은 누구나 혼자이지만 어쩔 수 없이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야 하기에 다른 사람의 개성을 무작정 비난해서는 안 된다. 천성은 아무리 쫓아내도 바로 되돌아온다는 이탈리아의 격언이 있다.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라는 말도 들어봤을 것이다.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그 고유한 본성을 절대 잊지 못한다는 말이다. 본성을 통해 나오는 행동이 본능이므로 같은 상황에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되는 것이다. 따라서 이미 관계를 끊은 친구가 있다면 어떤 이유가 있든지 화해하지 마. 나중에 같은 일로 상처를 받고 싶지 않다면 말이다. 만약 우리가 어떤 사람을 비난하기 시작한다면 싸우는 일밖에 생기지 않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태에 있든지 그 개성을 그대로 인정하고 존중해야 한다. 우리는 그 개성의 선을 넘지 않고 그들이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 이용하기만 하면 된다. 그러나 앞서 얘기한 것처럼 상대를 너무 믿어서는 안 된다. 배신은 나와 먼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가까운 사람이 하는 것이다. 천천히 하느냐, 늦게 하느냐의 차이만 있을 뿐이다. 하지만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닐 것이다. 따라서 사람의 특성을 파악하고 걸러낼 수 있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만약 자신이 상대를 너무 잘 믿는 사람이라 지금까지 상처받아왔다면 앞으로는 이렇게 해보라. 의심이 드는 순간 검증해보는 것이다. 사람은 거짓말을 할 때 상대가 자신을 믿는다는 행동을 보이면 더 대담해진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실수가 나오게 된다. 따라서 의심이 들 때 먼저 믿는 척하고 넘어가라. 이후 상대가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하게 될 때 그의 정체를 알 수 있게 된다. 가면을 쓰고 있는 상대의 진짜 얼굴을 알게 된다는 얘기다. 이런 일이 있을 때 용서를 하는 것은 당신의 선택이다. 그러나 인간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얘기한다. 용서하고 나서 같은 상황이 오면 같은 거짓말을 하는 상대를 볼 수 있을 것이다. 당신이 그를 경멸할 때 당신에게 더 신경 쓰는 그의 모습이 보일 것이다. 자신을 찬양하는 사람보다 경멸하는 사람의 눈치를 보는 것이 사람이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타인에게 속하지 마라. 스스로 행복하고 만족하는 사람이 지혜 있는 사람이다. 주변을 너무 살피다 보면 스스로를 잃게 된다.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내가 입은 옷이 어떻게 보일까? 내가 말 실수를 한 것이 아닐까? 라는 걱정은 고통과 고뇌 그리고 불안을 불러온다. 이런 감정의 노예가 되고 싶은가? 허영심을 버리고 나의 가치를 타인에게만 맡기지 마라. 사람들을 자신에게 끌어당기고 싶다면 잔뜩 힘을 준 모습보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필요하다. 타인을 신경 쓰는 작은 일로 불행함을 느끼지 않길 바란다. 결국 행복과 불행은 어떤 것으로 마음을 채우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이다. 비교를 마음에 담지 마. 질투와 비참함을 불러온다. 자신보다 돈이 더 많다 하여 처지가 나아 보인다 하여 그것을 옳은 기준으로 세우는 일은 미련한 일이다. 그렇기에 혼자가 되는 것에 익숙해져야 한다. 질투는 인간의 본능이지만 그 감정은 매우 고통스럽다. 상대를 이해하지 못하거나 오해가 생길 때도 그러하다. 이때 우리는 서로를 증오하고 정신적으로 상처를 주려는 행동을 하게 된다. 이런 감정이 생길 때는 먼저 내가 왜 이런지 간파해야 한다. 상대방은 당신을 떠보기 위해 이런저런 말을 할 것이니 즉시 반박하지 말고 생각을 먼저 하라. 나중에 생각하면 웃고 넘겼어도 될 일을 복잡하게 만들어버리는 실수를 범할 수도 있다. 건전한 논쟁은 긍정적이지만 그게 아니라면 감정 소비만 하고 당신의 바닥을 보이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자들을 항상 경계하라. 질투 얘기를 이어서 하자면 우리 마음의 질투를 담기 때문이라고 했다. 이 불행한 기운을 떨쳐버리고자 한다면 먼저 자신보다 불행한 삶을 찾아보는 것이 위로가 될 것이다. 밥 한 끼도 제대로 먹지 못해 굶어 죽는 사람도 있다. 그 사람들도 당신과 같은 시간 속에서 살고 있다. 우리가 보는 관점에 따라 세상이 달라진다는 것이 웃기지 않는가. 그렇다는 것은 우리는 지금도 충분히 행복해질 수 있다는 소리다. 행복해질 수 있는 관점을 가져라. 혼자인 시간을 가지고 옳은 기준을 마음에 세워라. 스스로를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면 타인도 나를 부끄러워하지 않을 것이다. 고독이라는 감정은 적응할 수 있는 감정이다. 고독을 두려워만 하지 말고 편안하게 받아들여라. 젊었을 때는 이 일이 어려울 수 있다. 그러나 지금의 당신은 오히려 고독이라는 감정을 오히려 자유롭다고 느끼게 될 것이다. 타인에게 너무 친절하지 말고 상대방이 없어도 잘 살 수 있다는 것을 표현하라. 이것은 남녀 관계에서도 필요한 일이다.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은 진리이며 이것이 인간의 본성임을 인정해야 한다. 타인에게 신경 쓰기보다 나 자신을 무엇으로 채울지 고민하며 혼자가 되는 것에 익숙해져라. 그러면 당신은 자유를 느낄 수 있을 것이다.